안녕하세요. 울산광역시 광역치매센터입니다. 중앙치매센터 단비의 지목을 받아 기억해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기억해 챌린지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네, 이상입니다. 울산광역시 광역치매센터는 울산 시민들의 치매 예방과 인식 개선을 위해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기억해 챌린지에 참여해주실 분들은 부산광역시 광역치매센터, 울산남구치매안심센터, 울산광역시 노인보호전문기관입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감사합니다.